이십구 번 그림같이 에이비가 오고 에이씨가 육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선분 에이비 위의 점 D와 에이씨 위의 점 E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자, 에이디 더하기 A는 팔이다. 자, 여기 에이디를 제가 소문자로 A라고 할게요. A. 이쪽을 소문자로 B라고 하겠습니다. 요까지만. 여기까지만. 그럼 A 더하기 B가 지금 팔이에요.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디, 이 삼각형이죠. 이 삼각형 넓이가 밑에 삼각형 넓이랑 같답니다. 다른 말로 큰 삼각형의 넓이의 절반이라는 얘기죠. 자, 그 큰 삼각형 넓이부터, 자, 큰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오, 육, 오, 육 sin A. 근데 이 삼각형의 넓이의 절반 이분의 일. 누가? 이 색칠 빗금친 게 이분의 일 에이비 sin A가. 그럼 sin A 약분되고 이분의 일 약분되니까 에이비는 오, 육에 삼십, 이분의 일. 에이비는 십오죠. 에이비는 십오. 다시 D가 루트 십사다. D, 여기가 루트 십사. 요때 에이비씨 넓이는, 그럼 에이비씨 넓이는 다시 이분의 일 에이비, 에이비는 십오죠. 십오 곱하기 sin A를 하면 답이죠. 근데 우리 sin A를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각도가 하나도 안 나와 있어서 코사인을 먼저 구한 후에 사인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코사인 A는, 자, 코사인 A는 이에이비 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십사 제곱 십사, 루트 십사 제곱 십사. 자, 그럼 에이비는 십오죠. 에이비는 십오입니다. 그래서 삼십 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합 곱셈 공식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십사. 그럼 A 플러스 B라는 게 팔이니까 육십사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십사. 그러면 사십사, 삼십분의 이십이죠. 삼십분의 이십, 삼분의 이입니다. 그럼 코사인 A가 삼분의 이니까 제곱했을 때 구분의 사고, 그럼 사인은 제곱했을 때 구분의 오가 돼야 되기 때문에 사인은 삼분의 루트 오가 돼야죠. 그래서 요가, 요 자리에 삼분의 루트 오가 들어가면 답입니다. 그럼 삼이랑 십오랑 약분되기 때문에 이분의 오 루트 오가 되죠. 이분의 오 루트 오. 그럼 이분의 오 루트 오가 뭐냐? 요 빗금친 부분의 넓이입니다. 근데 물어본 거는 삼각형 에이비씨 전체 넓이고, 전체 넓이는 이 삼각형의 두 배죠. 두 배. 그래서 오 루트 오인 삼 번이 됩니다.